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 루이지 맨션3. <gasps> 무서워. <laughs> 아, 맨날 무서워. 지금 이게 지금 12층짜리인데도 무서워? 어이, 겁쟁이 겁쟁이. 루이지 엄청 겁쟁이야. 근데 또 겁은 내면서 다 잡아버린다니까 유령을. 그 보면은 이제 안 무서운데 무서운 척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거 보물섬이네. 여기는 보물섬 컨셉인가? 돈다 돌아. 또 동전이다. 이거는 먹기 쉬워서 좋다. 이게 뭐지? 해적선이구나? 아닌데, 해적선은 아닌데 배구나? 오, 돌돌돌. 오, 이거 뭐 있다. 아, 뭐지? 모르겠는데. <laughs> 끝이야? 고민하고 끝이야? 아, 좀 더 생각해봐. 뭔데? 아, 일단 바람을 땡겨보자. 아니, 이거 여기다 뭐를 꽂아야 되는 건가? 아니면 불빛을 번쩍? 변화가 없는데? 뒤로 돌아가는 건가 그냥? 어? 이거 누르는 게 있네 뭐? 뭐야? 아하! 뭔데 저게? <laughs> 이 뭔데? 구멍이 나 있어. 아니야, 창문이 있어. 저 어찌라고요? 우와. 어이, 전화 왔다. 할아버지래. 알았다 박사님.
Hello.
배가 문을 가로막고 있어서 앞으로 나갈 수가 없구만. 왜 이런 곳에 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유령 녀석들 짓이겠지. 그보다 루이지군, 미안하네만 연구기지로 돌아와 주겠나? 문제가 생겼어. 얘기는 연구기지에서 해주지. 뭐예요 박사님, 무슨 문제가 생겼는데요? 여기서 연구기지를 누르면요, 보세요. 나라 만능 TV 상자. 아하! 세상에 이럴 수가. 세상에 이럴 수가. 텔레포트라니. 정말 말도 안 되는구만. 박사님 무슨 일인데요?
루이지.
드디어 왔구만. 어? 어? 저기 있던 버섯 한 마리 어디 갔어요? 응? 키노피오군이 한 명 없다고? 아, 내가 말한 문제가 그거라네. 어떻게 된 일이냐면 실은 자네 유령 쌍싹을 한층 파워업 시킬 수 있는 개조법이 생각났거든. 파워업이요? 이제 와서? 다 왔는데 거의? 부품을 키노피오군한테 찾아달라고 했지. 근데 이것 좀 보기나. 키노피오군이 라이브 카메라 영상일세. 키노피오의 유튜브 키노피오 TV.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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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헤헤헤, 뭔데? <laughs> 아, 유령이야, 도망쳐. 여기 거기잖아. 아, 왜 그거 뭔데? 도망쳤어 그냥? 야, 이 버섯아, 들고 도망쳐야지. 왜 저기다 버리고 도망치는 거야? 오, 올라간다. 루이지 못 올라간대. 아, 뭐야, 카메라 떨어졌네. 안돼. 아이고, 카메라가 부서졌네. <laughs> 무서워. 키노피오 군은 바로 저곳에서 통신이 끊어졌구만. 루이지 군, 이 영상을 단서로 키노피오 군을 찾아야 하네. 그리고 부품도 가져와 주게나. 다녀오게. 아, 어딘지는 알겠어. 근데 몇 층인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저기가 물이었지. 물이 11층이 마법사고 10층이 사막이었고 9층인가 보다. 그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주머니가 얼마나 큰 거야? 보이지 않는 주머니, 굉장히 커다란 주머니. 9층으로 가자. 9층에서 물놀이 했던가? 아, 8층인가? 9층인가? 8층인가 헷갈리네. 9층일 거야. 9층. 띵다. 근데 유령들 좀 착한 거 같지 않아요? 이거 엘리베이터 못 쓰게 하면은 못 올라갈 텐데 엘리베이터를 고장을 안 내. 자기들은 유령이라서 엘리베이터 안 타고 다니면서. 잠깐만, 여기 맞나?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TV 촬영장 아닌가? 아닌데 여기 박물관이잖아. 잘못 왔다. 7층인가 그럼? 잠깐만, 8층은 촬영장인가? 촬영장을 먼저 했나? 아, 기억이 좀 안 나네. 아, 여기서 볼 수 있잖아? 그거 몇 층이지? 아, 맞다. 지하 2층이다. 지하 2층이다. 지하 2층 관리실 맞아. 관리실이었어. 아, 맞아, 맞아. 아이고. 키노피오 겁도 없이 너는 유령 싹싹이 없는데 그거 왜 들고 간 거야? 아니, 박사님도 키노피오를 보내면 어떡해요. 하여튼 진짜 키노피오가 아, 여긴데 여기서 이렇게 넘어져서 여기다 흘렸거든요? 그리고 도망간 게 여기야. 요문이야. 맞아, 맞아, 맞아. 여기야, 여기야. 근데 난 못 올라가. 근데 구이진 갈 수 있어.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로 나오는데, 아, 저기 상자에 숨어있나 보다. 물을 장가, 물 장가. 끼끼끼 됐다. 나와, 키노피오. 나와, 친구야.
나오라고 녀석아. 헤헤헤, 버섯 버섯. 야, 구이지. 구이지 반가워. 너 어떻게, 너 얘 어떻게 데리고 가? 너도 파이프 탈 수 있니, 친구야? 너 파이프 탈 수 있니? 나 먼저 갈게. 쫓아. 이렇게. 이렇게 쫓아. <laughs> 못 오잖아. 못 오잖아. 못 오면 안 되는데. 꽉. 어떻게 데리고 가야 되지? 아, 붙였다. 아, 간다. 난다, 날아. 아, 예. <laughs> 오, 무사히 발견한 모양이구만. 어서 데리고 나오게. 그래서 둘이서 파워 부품을 찾는 게야. 카메라 영상으로 봤으니 어떤 물건인지 기억하지? 아, 근데 이제 12층 며칠 안 남았는데 이제 와서 파워업이라니. 좀 더 빨리 해주지. 어디서. 아! 루이지님 보세요. 부품을 찾았어요. 저기 있어요. 아, 저기 있구나. 저기 어떻게 가는데, 키노피오야. 이거 아우 아우 발사! 버섯 발사! 버섯 발사! 오, 버섯 발사해서 맞추니까 저거 열렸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의도하지 않은 버섯을 그러면은 잘 싸가지고 저기다 맞춰버리면은 버섯 발사! 아! 아, 거기 내려가면 안 되는데 일로 와. 깜짝아. 다시 나오네. 다행이다. 그리고 밟고 있어? 아니, 밟고 있으라고. 아으, 굳이 네가 출동해야겠다. 이렇게 밟으면 튀어나오고, 그리고 요거를 돌리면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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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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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다음에 돌려서 절로 간 다음에 키노피오 발사해가지고, 그리고 괜찮은 게 키노피오는 머리가 버섯이라서 저기 위에 버섯 쿠션 있거든요. 맞아도 안 아파. 반대로 돌려야 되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철컹 됐다. 요로 와가지고 요로 내려가서 빨아들인 다음에 일로와. 머리 일로와. 머리로 대. 뻑. <laughs> 발사! 예! 부품 찾았다. 이게 뭐지? 터보 엔진인가? 오, 그래, 바로 그거야. 부품이 틀림없구만. 용케 찾아냈어. 얼른 기지로 돌아오게. 네, 돌아갑니다. 아, 구이지 보낼걸. 구이지 보냈으면은 안 돼, 안 돼. 근데 구이지 보냈어도 어차피 키노피오 때문에 다시 가야 되긴 했어. 맞아, 맞아. 돌아가자. 뭘 어떻게 업그레이드 시켜줄지 기대된다. 엄마. 아, 돼지, 저 돼지 녀석이 저거!
당니꾼 출구가 막혔어. 일촉즉발의 상황이구만. 다른 길을 찾아야 하네. 맵을 열어서 조사하게. 맵을 열어서, 아, 잘못 눌렀다. 맵을 열라고요? 맵 여는 키 뭐였지? 맵 여는 키가 기억이 안 나네. 아까 어떻게 열었더라? 이거 맞는데? 여기다. 맵을 열어서, 오, 여기 느낌표가 이렇게 뜨는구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는. 그럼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네네. 가자 가자 가자. 아야! 아이, 저리가. 아, 키노피오, 너의 힘이 필요하다. 정확히 너의 머리가 필요해. 아우, 아우, 거미. 쥐 녀석 이거. 간다. 키노피오 미사일 발사! <laughs> 바로 장착. 미사일 장착! 루이지님 보세요. 여기 문이 있어요. 어라, 근데 문에 손잡이가 없네요. 부셔! 안되네. 찌찌찌찌찌찌. 전기를 타고 쓰레기통이 열리고, 뭐야? 아유, 아유, 뭐야, 쥐야 또? 뭐 있어? 뭐지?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키노피오 날려가지고, 아유, 버섯, 버섯. 여기 위로 날려가지고 보내야 되는 것 같은데? 위에다 튕기자. 여기가 최고 각도야. 좀만 더. 핫! 발사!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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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손잡이 잡았다! 잘했어, 잘했어. 아, 버섯 쓸만하네. 쓸모가 많잖아. 꽂아, 꽂아. 꽂아! 꽂으라고 여기다. 여기 꽂아, 빨리! 발사! 아, 됐다. 뺏었다. 휴. 여기 장착을 시켜주고, 얍! <laughs> 만능 청소도구! 그 다음에 돌리는 거는 꼭 이걸로 돌려야 한다. 도적. 열어주세요. 차. 아. 으아, 열었다. 저기 또 상자 있네. 안 먹어도 돼. 아, 여기가 느낌표였네. 아, 엄한 데서 헤맸잖아. 그러면 여기는 어디야? 처음 와보는데? 황금색 벽돌이 있고. 무서워. 아, 저기다. 출구다. 근데 절로 가려면은 어떻게 가야 되냐? 아, 이거 돌려야 된다. 이거를 돌리려면은 전선이 저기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일로 와봐. 아, 키노피오 살려. 아, 유령 그림 속에 있는 게 더 편해서 시끄러. 발사! <laughs> 키노피오 발사! 일로와, 한 번 더 해줘야겠다, 일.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여기 쓴 다음에 키노피오를 정확하게 저기에 튕겨가지고, 아, 저기 튕겨야 되는데 발사! 아, 안 되네. 여기서 하면은. 와봐. 아, 내려와, 빨리 내려와. 하고 구이지를 소환해서 구이지를 여기다가 세워놓고, 구이지야, 왜 안 가? 아! 뭐야, 이거 갇힌 거야? 설마. 나왔다. 아, 다행이야. 그래, 구이지. 구이지, 네가 이거 가져. 네가 이거 키노피오 갖고 내가 이거 밟고 있을게. 키노피오 걷다가 쏴.
됐다 됐다. 정확하게 각도를 맞춰가지고. 아, 각도가 안 나오는데 여기? 아 뭐야, 나와줬잖아. 왜 안 나와줬어 아까? 아, 여기다 여기다. 발사! 됐다. 휴, 잘했어 잘했어. <laughs> 그 다음에는 이제 위로 올라가야겠다. 저기 계단이 돌아가는 거니까. 야, 너도 얼른 와. 버섯아. 버섯아 일로와. 올라가게. 빨리 등에 붙어. 아, 됐다. 그리고 여기에 타고 있으면 여기서 구이지가 이걸 돌려주면 돌고 한 번 더 돌고 됐다. 좋았어. 여기서 이제 나가면 되는 것이다. 출구. 응? 여긴 뭐야?
아, 루이지군 지저분한 건 아니지만 잔소리 말고 나아가게 햇햇.
박사님, 그냥 그림 속에 둘 걸 그랬어요. <laughs> 아, 꺼내지 말고 그림 안에 넣어놓을 걸 전부 다. 어, 뭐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 유령이 만들었나봐. 부셔버려 이거. 어? 이게 또 그거잖아. 잠깐만. 맞추는 거. 와, 키노피오 데리고 다니고 싶다 계속. 키노피오야, 너 앞으로 나랑 같이 다니자. 완전 대박인데 이거? 미사일? 근데 굳이 키노피오일 필요가 있을까요? 키노피오가 아니더라도 그냥 아무 물체나 잡아서 던지면 되는 거잖아. 가자. <laughs> 발사! 아, 튕겨나가네. 그 다음에 지하 1층으로 간 다음에 아라타 박사님한테 가야 되는 거지? 아, 잠깐만, 굳이 지하 1층 갈 필요 없었는데. 아이, 그래도 오랜만이니까 직접 가보자.
아,
오! <laughs> 발사! 거울 발사! 완전 어마어마해. 이거 헬멧으로 발명해가지고 팔면은 대박 부자 된 거. 완전 완전 무적임. 충격 전부 다 흡수. 충격이 전혀 안 갑니다, 착용자에게. 자, 이제 나가지 마. 박사님, 얘 보내지 마세요. 저한테 시키세요.
오, 용케 부품을 구해왔구만. 얼른 내주게.
어허, 여기 있습니다. 요 달팽이처럼 생긴 거. 딱 봐도 새로운 터보 엔진 같은데? 응?
ケイフベジジ。
뭐요, 그거 왜 가져갔어요? <laughs> 유령 싹싹도 이리 넘겨야지. 저건 필요 없어요? 아, 개조, 개조?
뭐라는 거지? 뭐가 바뀐 거예요?
헷. 자, 보게나.
개조 유령 싹싹일세. 다 빨아들여 99999는 다 빨아들여 999999999가 되었다. 하이퍼 싹싹! 하이퍼 싹싹으로 진화했네. 특별 콘센트에 연결해야 된다.
아, 또 이상한 거 시키려고.
이 호텔에도 콘센트가 몇 개 있을 테니
한번 실험해보게.
비치 레스토랑 플로어에 장애물로 막혀 있어서 들어갈 수 없다고 했지? 오! 하이퍼 싹싹만 있으면 문제가 없다고요? 그래요? 오! 좋아, 가자. 하이퍼 싹싹이 엄청난 엄청난 위력을 한번 실험해보러 가자.
띵동.
하이퍼 싹싹을 사용하려면 먼저 콘센트가 있어야 된다고 했거든요. 콘센트가 어디 있지? 아, 이게 콘센트였구나! 아, 돼지 코가 아니라 세 개였네, 코가.
아, 눈부셔.
왜 코가 세 개야? 뭐야? 자동으로 연결! 하, 진화! 오, 엄청나게 강력해졌어. 빨아들이면, 오, 하이퍼 싹싹 다 빨아들여! 우와! 와! 다 빨아들여! 오, 벽지도 빨아들여! 우와, 다 부숴버려! 버틸 수 있을까 과연 하이퍼 싹싹의 위용에!
꺼졌다. 아, 무시무시하구만.
입구도 바뀌었어. 여기에서 이제 문을 열면 여기가 레스토랑이라고 써져 있었는데 비치 레스토랑. 해변에 레스토랑을 재현해 놓은 것이죠. 해변이라기보다는 해적인데? 여기 또 콘센트 없으려나? 콘센트 있으면 완전 그냥 다 빨아들였는데. 이거 땡기는 것 같은데? 땡겨. 욱! 땡동 띵동. 오. 유령선이다! 유령선이야! 아까 내가 다 빨아들일 복수를 하러 왔어! 무서워. 맨날 무서워. <laughs> 그만 무서워할 때도 됐잖아.
아유, 물 차가워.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아닌데, 못 들어간대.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laughs> 아, 올라타라고 다리까지 내려줬잖아. 그럼 올라가 주는 것이 인지상정. 당연한 것이지. 무서워. 무서워. 지금 십몇 층째 유령 보던 거 또 본데도 무서워. 저기 또 있네. 뭐야, 버섯 몇 마리야? 버섯 3마리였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왜 버섯이 또 있어? 둘 아니었어요? 지느러미에 뭐지? 반지를 꼈네? <laughs> 야, 야, 너 <laughs> 왜 그 팔에 그거 꽂고 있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살려주세요. 먹지 마세요. 저 먹지 마세요. 맛없어요. 저거 상자 먹어다가. 저, 이거, 저 드세요, 저 드세요. 아, 나 먹으라고. 루이지 살려. 루이지 살려. 구이지 먹어, 구이지. 나 먹어. 아이고, 그냥 먹으면 어떡해. 저거 입에다 넣고 먹어야지. 여기다 나 싸버려. 왜 안 되냐? 아이고, 아이고. 들고는 못 먹이나? 이거 어떻게 먹여야 되지? 발사! 아, 먹는구나. 굴러가니까? <laughs> 얼굴 부서져 버리고요. 볼링, 볼링, 볼링 발사! 입 벌려! 입 벌려! 통 들어간다! 폭탄 들어간다!
오, 너무 매워. 아, 매운맛이야.
매운맛 카레 맛이야. 아, 씹지 마, 나 씹지 마. 돼. 잠깐만 기다려봐. 하트 먹고, 하트 먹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먹어! 됐다, 3번이니까. 아, 됐다. 휴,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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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번쩍. 번쩍! 아, 뭐야. 아, 저거 안 들어 막네. 안 돼, 어떡해. 오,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들어 막네? 하차, 밀고 안대를 뺏어야 되지 않을까? 아, 맞아. 안대를 뺏는 방법. 빨아들여, 빨아들여. <gasps> 데미지 봐. 오, 데미지 너무 강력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져라. 안 돼야, 떨어져라. 안 돼, 왜 안 빨려들어? 안 돼야, 떨어져라. 번쩍하고, 번쩍하고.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아, 밀고, 이것도 아닌데. 맞추는 건가? 빨아들인 다음에 맞추는 건가? 아닌데, 안 되는데. 아, 그러면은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아, 안 돼요. 너무, 지금이다, 지금이다. 번쩍! 됐어, 찍어. 짜, 찍었을 때 공격하는 거구나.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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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야. <laughs> 너 설마 저기 또 바닥 들어가는 거 아니지?
찍어 찍어. 그렇지, 지금이다. 빡! 번쩍! 일로와. 일로와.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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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마지막이다. 나 이 날카로운 이빨을 받아라. 아! 뭐야, 어디 갔어? 설마 저 벽이 눈이, 아, 이빨이 오, 엄청 날카로워.
아! 살려주세요. 야!
<laughs> 그래, 저건 좀 무섭다. 내한테, 아, 이거는 뭐지? 관역표? 이거 뭐지? 관역표 어떻게? 잠깐만요. 너무하잖아요. 안돼.
아, 이거 어쩌라고? 아!
<laughs> 아, 알았다, 알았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넘어갈 때 저기다가 뚫어뻥 던진 다음 버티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입 벌렸을 때 일로 와봐. 요거를 그냥 발사! 입 벌렸을 때, 입 닫았을 때 막 발사! 그래, 들어가라, 통. 아, 들어갔다.
좀, 으아, 맛없어.
발사! 편식하면 안 좋아. 톡 쏘는 폭탄 맛이다. 짝! 발사! 들어간다!
쩝쩝. 아,
세 번 했죠? 나와야지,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더 한다, 한 번 더 한다. 오, 여기서 이거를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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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잡아! 와, 붙여!
아, 이,
떨어진다! 떨어질 것 같아! 아니야, 떨어지지 않아! 버틸 수 있어! 루이지, 버틸 수 있어!
우와.
<laughs> 버텼다! 잠깐만, 쟤 뜨거운 거 세 통이나 먹었는데 왜 안 아프지? 일로 오세요. 발사, 먹으세요. 됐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그리고 여기도 잡아가지고 또 드세요. 하나 더 드시고요. 한 번에 두 개 던지면 되는데. 그러면은 두 배. 아우, 매운맛이 두 배. 아, 못 넣었어. 괜찮아. 다음 통, 다음 통. 다음 통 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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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안 돼. 다 늦었다. 다음 거.
자, 몸으로 맞고.
왜 안 보냐고, 이게. 뿍 됐다. 아, 이게 좀 이상해요. 방향이 좀 잘 안 돼.
아, 튀어나왔다.
나와. <laughs> 일로 와. 나오라고. 유령이 왜 불에 타.
나와, 이 녀석아, 빨리 내려와.
기침하지 말고. 유령이 왜 기침을 해.
너 상어잖아, 이 녀석아. 상어가 왜 기침을 해.
수중 호흡을 하는데 왜 연기를 들이마.
아! 안 돼! 아, 루이지 살려!
아, 뭐야, 이상한 패턴 추가됐어. 빨리 찍어. 공중 돌면서. 아니야, 이거 아니야. 슉 높게 슉 올라갔을 때요. 지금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상어야, 상어, 상어. 아, 저 어떻게 도망가지? 도망갈 수가 없는데? 점프로 피하는 거구나. 알았다, 알았어. 맞아, 맞아. 점프로 피하는 거야. 빨리, 날라오고 지금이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콱! 번쩍 일로와. 넌 끝났어. 핫! 촤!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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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엘리베이터 버튼만 남기고 전부 다 모조리 씹어 먹어주마. 예! 상어 맛있다. 캐비어 맛있다. 먹어본 적은 없지만. 캐비어가 상어 알이었나? 샥스핀이 상어 지느러미였나? 아하! 맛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막 맛있다고 해놓은 것도 먹으면은 막상 맛이 없을 것 같아요. 멍멍아, 너 진짜 오랜만이다. 너 있던 것도 까먹었어. 너 뭐야? 시작할 때는 같이 여행할 것처럼 그렇게 나랑 같이 해놓고서 지금까지 코빼기도 안 비쳐? 멍멍이 녀석 저거? 이 보스 금방 나왔네. 근데 상어 보스? 아 맞다, 이거 구해줘야지. 얘도 까먹고 있었다. 돈부터 먹고 구출되라 키노피오. 아, 노란색이다.
와, 고마워요. 고마워요, 버섯돌이.
아하. <laughs> 잘했네 루이지군. 또 한번
키노피오군을 구출했구먼. 이번에도 키노피오군은 연구기지하는 게 좋겠네. 자, 루이지군 엘리베이터까지 안내해주게.
그래, 가자. 키노피오 가자. 너는 위험해. 납치를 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내가 데리고 가겠다. 아, 내려가야 되는데. 발사해버리고. 쪽쪽쪽쪽쪽쪽. 어디 갔지? 날라온다. 빨리 내려오세요. 빨리 내려오세요. 일로 오세요. 대포 발사! 안녕 키노피오. 키노피오 안녕. 자동으로 쫓아오네. 어쩔 수 없지. 굉장히 빨리 쫓아오는구만. 일로 와봐 친구야.
아, 키노피오 살려. 아, 루이지가 저 괴롭혀요.
아니야, 이건 너와 나의 힘을 합쳐가지고 쫙 난관을 헤쳐나가는 것일 뿐이야. 됐다. 구출 성공. 이거 뭔가 12층은 생각보다 쉽게 구출이 끝났네요. 아이, 엉덩이 글쩍글쩍. 아, 이제 거의 다 도착했어. 몇 층 안 남았다. 버튼 몇 개 안 남았다고?
화난다.
킹부꾸부꾸. 오, 아니 킹부꾸부꾸님. 아이고 아이고, 이럴 수가. 추한 모습을 보여드릴 거면요.
킹부꾸부꾸.
아, 킹부꾸님, 그 계획에 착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 없습니다. 지금 바로 루이지를 붙잡아 타령하겠으니 조금만 더 시간을.
아, 킹부꾸부꾸 조금만 기다렸다.
오, 맛있는 거죠? 우와, 하하하하하. 하하. 아, 지멋대로야. 루이지. 분노를 루이지에게 푼다. 자, 키노피오군은 모두 찾았고 이제 피치공주와 마리오군만 남았구먼. 그들은 도대체 어디 있을까? 루이지군 좀 더 분발하게. 킹보크가 데리고 갔어요. 제가 알아요. 직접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 13층. 슈, 오, 도로로로로.
Oh yeah.
아예. <laughs> 13층은 피트니스 플로어. 와, 건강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13층. 하지만 13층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루이지 맨션이었어요. 그럼 안녕. <laughs>